삼십오 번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골라보겠습니다. Human process differ from rational processes. 인간의 프로세스는 rational, 이성적 프로세스와는 다르다. In their outcome, 그 결과에서 어, 이성적 프로세스와는 다르다. 첫 문장에서 벌써 글의 방향성이 좀 보이죠? 어, 한마디로 인간의 프로세스는 이성적이지 못하다는 거잖아요. 그죠? 네. A process is rational. 네. 프로세스는 이성적입니다. If 끊어줍니다. 어, 어떤 경우에 그것이 always does the right thing, 올바른 일을 하는 경우에 based on 뭐에 근거해서 current information, 현재 정보에 근거해서 올바른 일을 할 때. 그 다음에 given 전치사입니다. 네, 뭐뭐를 고려할 때 라는 뜻입니다. Ideal performance measure, 이상적인 수행 척도를 고려할 때 어, 현재의 정보에 근거하여 올바른 일을 하면 네, 그러면 프로세스가 rational, 이성, 이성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얘기죠. In short, 네, 짧게 말하면, 요약하면 rational processes, 네, 이성적인 프로세스는 go by the book, 책대로 간다. 책대로 간다라는 것은 뭐냐면 어, 책에 나와 있는 규칙대로 진행한다를 비유하는 겁니다. 그렇죠? 네, 비유적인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어, rational process는 책대로 하며 그리고 assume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 책이 네, 실제로 correct, 옳다라는 것을 가정합니다. 이게 바로 이제 이성적인 프로세스라는 얘기고요. Human process는 involve 뭐를 포함하냐면 instinct, 에, 본능, intuition, 직관, 그 다음에 기타 variables, 기타 변수 이런 것들을 포함합니다. 어떤 변수냐면 선행사 꾸며주고 네, 반드시 네, 그 책, 아까 말했던 그 책을 반영하지는 않는 여러 다른 기타 변수들을 포함하고요. May not even 심지어는 consider the existing data. 네, 현존하는 데이터마저도 고려 안 할 수도 있다는, 있다는 얘기죠. 뭐 이렇게 적어놨, 적어놨습니다만 어쨌든 인간의 프로세스는 이성적이지 못하다라는 네, 그런 의미입니다. As an example, 하나의 예로서 the rational way to drive a car, 자동차를 움직, 자동차를 운전하는 이성적인 방법은 늘 법을 따르는 것이다. 이게 이성적이죠. Likewise, 마찬가지로 pedestrian crossing signs. Pedestrian은 보행자고요. 보행자, 네, 횡단 표시, 신호란 뜻입니다. 이것이 vary, 다양하다. 나라에 따라. 이게 뭔 갑자기 뜬금없는 이야기죠. 그죠? 어, 인간의 프로세스가 합리적이지 못하다, 이성적이지 못하다라는 내용을 쭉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뭐 보행자 신호 뭐 이런 게 이상합니다. 그죠?
Likewise, 마찬가지로란 뜻인데, 네, 앞에 내용하고 뒤에 내용하고 뭐 비슷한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삼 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어. 무관한 문장. 네. 그 다음에 사 번으로 넘어가면 however가 보이잖아요. However, 하지만이니까 요 사 번의 내용과 요 이 번의 내용이 서로 정반대예요. 그렇죠? 네. 자, 그렇지만 traffic, traffic은 교통, 교통의 흐름이잖아요. 교통 흐름은 합리적이지 못하다. 네. 합리적인 방법은 어, 저기 교통 그 법을 법규를 지키는 건데, 근데 교통의 흐름, 그죠? 인간이 운전하는 그 교통의 흐름은 합리적이지 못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If you follow the laws precisely, 당신이 만약에 법을, 그죠? 정확하게 지키면 you end up, end up은 결국 뭐뭐 하게 된다라는 뜻이거든요. end, end up, 결국 뭐 하게 돼요? Stuck은 어딘가에서 꼼, 어딘가에서 꼼짝도 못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네, 법을 지키면 왜 어딘가에서 꼼짝을 못하나요? 왜냐하면 네, 다른 운전기사들이 aren't following the laws precisely, 네, 법을 정확하게 지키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나만 지키면 뭐해, 그지? 네. 그러니까 사람들은 네, 사람들의 프로세스, 인간의 프로세스는 이렇게 네, 이성적이지 못하다라는 뜻이죠. To be successful, 성공하려면 self-driving car, 네, 자율주행차죠. 자율주행차는 therefore, 그러므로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인간적으로 행동, 행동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Rather than, 뭐 하기보다는 rationally, 어, 이성적으로 행동하기보다는 인간적으로 행동해야 된다. 그래야 네, self-driving car, 음, 자율주행차도 네, 살아남는다. 그죠? 어. 그래야 주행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